안녕하세요, 뿔란입니다. 여러분들 문학 좋아하시나요? 별로 좋아하지 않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의 인생에 문학이라는 즐거움을 하나 추가해드릴 저 뿔란이 왔으니까요. 그럼 첫 번째 이야기 들어갑니다. 우리가 처음 만날 시인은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이렇게 그분의 책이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고산유고라는 책이고 목판으로 찍었죠. 목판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고산 윤선도 시인. 이분을 설명하는 말은 굉장히 길고 복잡해지겠죠. 또 오래 사셨거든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렇게 네 가지 항목 정도로 이분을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먼저 살펴볼 거는 이분이 시조의 일인자였다라는 점입니다. 가사에는 송강, 시조에는 고산, 이런 말도 있지요. 시조는 기본적으로 노래하는 장르입니다. 그래서 시조나 가곡이라는 음악에다가 가사를 붙여서 노래하면서 즐기는 거죠. 음, 그래서 조선 후기에는 이런 가객이라는 직업도 생겼습니다. 지금으로 치자면 뭐 싱어송라이터 정도 된다고 하면 되겠죠. 공연도 하고 창작도 하고 뭐 연구도 하고 그런 직업인데요. 이 시조가 처음 생긴 거는 고려 중엽이라고 대부분 얘기합니다. 고려 중엽 이런 때부터 엘리트들이 한시로는 아무리 창작을 해도 노래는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또 음주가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시조를 시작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진왜란 이후에 조선 후기부터는 서민들이 문화의 주체로 확 떠오르잖아요. 그러면서 서민들이 시조를 또 많이 즐기게 됩니다. 그래서 시조의 향유계층은 누구다? 전부 다다. 왕서부터 서민들까지 전부 시조를 즐겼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바로 시조가 굉장히 독보적인 장르라는 것을 설명하죠.
그럼 시조는 언제까지 계속됐을까요? 시조는요, 사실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도, 물론 지금은 노래로는 하지 않죠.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작품으로서 창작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조창 이런 식으로 현대 공연은 합니다만 주로 고시조를 갖고 하고요. 이렇게 앨범도, 요거 엘피판이죠. 씨디가 나오기 전에는 이제 엘피판하고 카세트 테이프로 음악을 들었으니까요. 이런 엘피판으로 시조 돼 있고, 요분 이제 돌아가신 문화재 선생님이신데 굉장히 유명한 분이세요. 시조의 생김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렇게 옛날 말로 좀 돼 있는데 세 줄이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시조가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줄인데 초장, 중장, 종장이라고 조금 더 유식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음, 한 장은 두 개의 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 장 육 구, 그래서 글자 수가 얼추 세어보면 뭐 마흔다섯 자 정도? 음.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한 장은 어, 사음보로 되어 있습니다. 사음보. 음보라는 단위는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 시의 운율을 이야기할 때 가장 주로 쓰이는 그런 개념이 음보라는 개념인데요. 음보는 뭐 띄어쓰기로 생각하셔도 좀 안 되고 읽을 때 이렇게 끊어 읽는 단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은 주로 한 음보가 세 글자나 네 글자인 게 가장 보편적이고요. 그렇지만 더 짧을 수도 있고 더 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시에서는 한 음보가 글자가 여러 개다. 그러면 더 빠르게 읽고, 한 음보가 뭐 글자가 두 글자다, 한 글자다 이러면 길게 읽어주면 되는 그런 간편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자면 뭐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소치는 아이는 상기 아니 이렇느냐, 제 너머 살의 긴 밭을 언제 갈려 하느냐. 이 정도면 아주 전형적인 평시조 되겠습니다. 고시조에서의 평시조는 제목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제목을 붙이지 않았고, 어, 현대시조는 전부 다 제목을 붙이죠. 어, 연시조는 두 수 이상의 평시조를 묶어서 연시조를 만드는데요. 연시조는 제목을 붙입니다. 그리고 어시조랑 사설시조는 조선 후기에 이제 서민들이 시조를 즐기면서 이렇게 뭐 정재미, 음? 딱 틀에 맞춰서 어, 잘 다듬어진 언어로 세련되게 표현하는 이런 거보다 서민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거는 말장난도 치고 말의 맛을 느끼면서 가락을 충분히 즐기면서 이런 걸 좋아하니까요. 어시조랑 사설시조는 평시조에서 좀 길어진 형태입니다. 어시조는 보통 두 음보 정도가 길어지는 거고요. 사설시조는 그보다 더 많이 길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조에 대해서 대충 살펴봤는데요. 고산 윤선도 시인에 대해서 나머지